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탁트임 미미쌤인데요. 제가 혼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누가 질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 혼자 얘기하니까 너무 어색해가지고.
음,
네, 그래서 오늘 많은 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시는 거를 대신 질문 좀 해달라고, 네, 질문자의 역할을 좀 해달라고 제가 <laughs> 초청을 좀 했어요. 김민서 선생님은.
이 질문하기 오늘 주제 가지고 같이 진행하면서 더 배울 점도 많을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그러면은 오늘 많은 부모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거를 부모님의 입장에서 질문을 해주세요.
질문을 안 하는 아이가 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질문은요, 궁금한 게 있으면 하죠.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질문을 하고 싶은데 이 친구가 말을 못해서 질문을 못하는 것 같아요.
아, 네네네.
네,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말을 못한다는 게 말소리를 못 내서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질문하고 답하고 이런 의사소통 개념이 아직까지 확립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음,
자, 먼저 첫 번째는 궁금해요. 궁금하고 그다음에 질문 개념도 있어요. 아, 질문을 하면 저 사람이 가르쳐 주는구나 라는 질문 개념이 있을 때. 근데 말 소리를 못 내서, 예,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요.
음,
네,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보통 궁금하기도 하고 질문 개념도 있어서 이렇게 포인팅을 아마 할 거예요. 네, 이렇게 궁금하면 이걸 가리키고 엄마를 보면 엄마 가르쳐달라고 걔네들 또 이렇게도 해요. 엄마한테 보라고 이렇게 하면 엄마가 청소기, 네, 이렇게 엄마가 어떻게 했죠?
음,
그러면 예, 이렇게 가르쳐 주셨을 거예요.
청소기, 다리미.
네네. 이런 식으로 했다면은 이제 이 아이는 말소리만 내면 돼요. 말소리를 따라하게 하면 되겠죠? 자, 보세요. 이렇게 하고 엄마 얼굴 볼 때 엄마가 따라하게 해서 뭐야 하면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뭐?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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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따라하기가 쉽겠죠. 그래서 이렇게 짚고 엄마 얼굴 볼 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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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네요.
이렇게. 예, 이게 뭐야 하면 너무 어려울 수 있거든요.
음,
길고. 그래서 뭐?
음,
이렇게만 하게. 근데 뭐도 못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러면은 입 모양이라도 뭐?
입모양을 하던가 아니면 발성으로 그냥 어? 어? 이렇게 하더라도 엄마가 질문으로 생각해 주시고 반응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선생님, 이런 반응 자체가 아예 따라하지 않는 친구, 을 안 하더라도 조금 입모양이라도 따라하라고 하셨는데 이게 안 되면 어떻게 할까요?
네, 네. 그러니까 입 모양도 못 따라한다.
네.
이런 것도 못 따라한다. 그러면은요, 사실은 더 큰 동작부터 모방하는 거를 하셔야 돼요.
어떤 게 있을까요? 동작 중에?
자, 우리 여기 움직이는 거 말고요. 좀 더 크게 박수! 이런 거는 따라 하겠죠? 아무래도 만세! 만세! 빠이빠이! 이런 것들을 잘 따라하게 한 다음에 점점 이쪽으로, 얼굴 쪽에 미세한 동작들을 따라하게 이끌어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메롱, 혀내 밀기 메롱 아니면은 오, 네.
음,
입모양 따라하고 하라고 하면 안 하는 애들 있거든요. 그럴 때 얘네들 박수부터 시작해서 점점 루틴으로 끌어주시면은 여기도 따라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라든가 점점 큰 동작부터 작은 동작까지 동작 모방을 끌어주시면은 따라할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선생님, 그 질문을 방금 전에 말소리를 못 내서 못하는 친구가 있다면 이 질문이란 걸 하면 상대가 답해줄 거라는 인지 개념이 없는 경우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질문의 의도는 있는데 상대방이 내가 물어보면 상대방이 답을 해줄 거야 라는 인지적인 개념이 없는 경우 말씀드릴게요. 네, 이러한 유형의 아이들이 궁금한 게 뭘까요? 이럴 때는요, 보통 이 이름을 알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네, <laughs> 이렇게 이것들의 이름을 알고 싶은 의도가 있는데 이거를 엄마한테 질문을 해서 얻어내겠다라는 개념이 없을 수도 있어요. 네네.
음.
근데 보통 요즘에 이렇게 딱 짚으면 이름이 나오는 그런 펜 있잖아요.
아, 그 집에서 띡 하면 팽이채, 스케이트 이렇게 나오는 거요?
네네네. 예, 예. 예, 그렇죠. 네, 그 경우에 그런 것들로 사물의 이름을 많이 익힌 경우에는 엄마의 손을 그 도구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 엄마가 의사소통 대상자가 아니라 그냥 리모컨으로 TV를 틀듯이 딱 갖다 대면은 이름이 나오는, 말소리가 나오는, 네, 그런 도구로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음,
아직까지 의사소통 개념이 없는 경우에요.
음,
그럴 때는 궁금한 의도는 있는데 질문을 하지 않으니까.
음.
예, 의사소통을 하지 않으니까 의사소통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면 그 소통으로 만들어주는 실제 활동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자, 이렇게 아이가 보고 있어요. 네, 이렇게 보다가 만약에 파인애플 이름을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짚었어요. 그럼 원래 보통 평소 같으면 엄마가 어떻게 해요? 짚는 순간, 네, 아이는 이렇게 봐요.
파인애플, 밤송이야, 땅콩.
예, 소통이 아니죠. 이럴 때 그냥 답을 해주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어? 짚었는데 왜 우리 엄마 말을 안 해주지? 한번 보겠죠. 네, 볼 때 알려주세요.
음, 네.
예, 청자 인식이에요. 내가 화자고 청자예요.
음,
청자가 여기 있고 내가 청자를 봤을 때 청자가 반응을 하는구나 라는 의사소통 개념이에요. 자, 짚을 때 보지 말고
파인애플,
자, 이렇게 단어 카드를 보고 있을 때도요. 아이가 이렇게 보고 있으면 엄마가 그냥 와서 얘기를 다 해줘요.
삐삐 뽀뽀, 호랑이, 케이크?
네, 이런 질문할 필요가 없죠. 네, 이름을 아는 건 좋아하는데 다 말해주니까 질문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요.
음,
엄마가 먼저 말해주지 말고 이렇게 아이 손을 잡고 이거를 엄마한테 보여주게 한번 내밀고 말해주고 또 얘가 궁금하면 이렇게 눈 맞추고 엄마한테 손 보여주고 이 과정을 자꾸 하세요.
음, 음, 원숭이, 음.
그래서 청자를 인식하도록 하시고요. 엄마가 자동으로 소리를 내는 기계가 아니란 걸 꼭 알려주세요. 네, 아이가 보는 것마다 먼저 말하지 말고 내밀게 하세요. 눈 맞추고. 네.
그러면 어쨌거나 선생님께서는 눈 맞춤이 중요하니까 펜 활동을 해도 그렇고 그림카드 활동을 해도 눈 맞춤을 했을 때 강화를 주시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네네. 그리고 웬만하면 그 소리 나는 펜은 당분간은 치워두세요. 좀 귀찮아도 엄마가 답변을 해주시는 게 훨씬 좋아요. 아, 그리고 아까처럼 이렇게 아이가 보고 있을 때 엄마한테 내밀게 했잖아요. 이거를 엄마가 아니라 의사소통 상대자가 아니라 옆에 보조해 주시는 분이 도와주시면 더 좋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보고 있을 때 아이의 행동을 도와주는 아빠가 옆에서 이걸 같이 잡고 엄마한테.
음,
예, 예.
음,
그죠? 네, 이렇게 아이한테 도움을 줘서 아빠가 옆에서 이렇게 내미는 것도 해주실 수가 있지만은 아이가 궁금할 때 해야 될 말이 뭐예요?
이거 뭐야?
네네. 이거 뭐야인데 웬만하면 따라하기 쉽게 이제 뭐야를 해주세요. 기본만. 예, 뭐야.
음,
이거 뭐야 말고 그냥 뭐야를 해주시는데 해야 될 말을 아빠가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이쪽에서 알려주게 되면 혼란스러워요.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저는 청자 입장이니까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렇게 의사소통을 할 때는 옆에서 도와주시는 게 좋아요. 아, 너가 뭐야라는 말을 하면 돼.
음,
이거를 살짝 알려주세요. 귓속말로. 네, 그 따라할 수 있는 아이라면.
음,
그럼 여기서 아빠가 아이 귀에다가 뭐야 하면 뭐야 하겠죠. 뭐야?
원숭이,
네. 또 아빠가 도와줘요. 뭐야? 라고 귀에 대고 얘기해줘. 뭐야? 네, 이렇게 해서 의사소통이 잘 이루어지게 보조해 주시는 분이 도와주시면 돼요.
코끼리, 음,
네. 아빠가 행동을 도와주고 이렇게 두 명이 의사소통하도록 네, 도와주시면 조금 더 의사소통에 대한 개념이 익히기 쉬워질 거예요.
아, 그러면 선생님, 보조자가 있으면 더 좋겠지만, 여건상 두 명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네, 두 명이서요. 예. 보조자가 있으면 좋지만 꼭 그렇게 있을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럴 때는 또 방법이 있어요. 네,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자, 글자를 읽을 수 있는 아이라면 이거를 엄마가 살짝 제시해 주는 거예요. 보세요. 자, 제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 네, 아이가 궁금해서 이렇게 볼 때 엄마가 뭔지 보겠죠? 뭐야?
코끼리,
뭐야?
세탁기,
뭐야?
카메라,
네. 이때 처음에는 기계적으로 이걸 보고서 그냥 뭐야 뭐야 할 수도 있어요. 기계적으로 뭐야? 하면 답이 나오고 뭐야? 그 펜이랑 똑같죠? 이까지는 그래요.
음,
근데 어쨌든 아 뭐야를 하면 나오는구나를 익힌 다음에 점점 이 종이를 이렇게 엄마 쪽으로 얼굴, 예, 엄마 얼굴 보게 자꾸 이렇게 끌어주시고 나중에 종이 없이도 하겠죠.
음,
네네. 이렇게 너가 이런 말을 해야 돼 라는 거를 글씨로 알려주는 거는요.
너 뭐야라고 해야지.
이거랑 달라요. 이 사람은 의사소통 대상자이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단서만 주는 거지 그걸 자꾸 가르쳐 주려고 하면요.
음,
의사소통 복잡해져요. 네, 그래서 이 글자 단서 쓰는 방법이 있고요.
음,
두 번째는요. 네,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녹음 보조예요. 이렇게 누르시면 녹음이 돼요. 뭐야? 네, 이렇게 녹음됐죠. 이거를 가지고 있다가 아이가 이거 볼 때 아이 손을 가지고 제 손을 잡고 아이가 봐요. 궁금해요.
카메라,
깜짝 놀라겠죠. <laughs> 네, 또
잠자리.
이렇게 보다가 아이가 이제 재밌잖아요. 뭐야? 뭐야? 이렇게 따라해 보겠죠?
음,
예, 뭐야? 이게 입에 익어요. 그러면서 나중에는 궁금할 때
오, 이거 토마토인가요? 전화기,
네네, 이렇게 아이가 치고요. 나중에 이거 치워놓으면요. 이렇게 딱 치려다가 봐요. 뭐야?
전화기.
네. 아, 이거 치는 거보다 그냥 말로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익히는 거거든요. 네.
음, 그런데 선생님, 그래도 눈을 안 보고 이것만 치고 안 보면 어떡해요?
네. 아, 자, 이렇게 계속 이것만 치면요. 그럼 이 사람을 봐야지 대답을 해준다라는 거를 알려줘야 되잖아요.
네.
예, 그럴 때는 또 아빠 도움이 필요해요.
음,
예, 이럴 때는 엄마가 멀리 가 있고 아빠랑 아이가 있을 때요.
음,
아빠가 엄마를 불러요. 큰 소리로. 엄마! 이러면 엄마가 네, 네 하고 달려오는 거예요.
네.
뭐야?
개구리.
네, 이러고 엄마는 또 가요.
아,
그리고 또 아빠가 이거 보다가 엄마! 그리고
왜, 네.
엄마가 또 달려와요. 그래서 뭐야?
비행기.
네, 이렇게 엄마가 저기 멀리 있다가 부르면 와서 이걸 보여주고 엄마한테 보여주고 질문하고 이런 거를 아빠가 모델링을 좀 해주세요. 네, 아이도 따라 할 수 있게 청자를 인식하게 해요.
음,
저 사람을 불러가지고 저 사람한테 전달을 해야 된다라는 거를 아빠가 보여주세요.
아, 음. 선생님, 그러면 궁금해야 질문을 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궁금한 게 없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경우에는 주로 사물의 이름을 알려고 하는 경우였잖아요. 근데 그게 안 궁금할 수도 있어요.
네.
자기 관심 밖이에요. 그래서 궁금한 게 없는 경우 어떻게 하면 궁금하도록 만들어줄까요? 방법이 있어요.
정말요?
네, 네. 자, 근데 이렇게 궁금한 게 없는 경우라면요. 먼저 하셔야 될 게 있어요.
어, 어떤 거요?
아마도 그 아이는 평소에 요구하기도 잘 안 할 거예요.
음,
아마 의사소통이 잘 되고 있지 않은 경우일 것 같거든요. 혼자서 노는 걸 좋아하고 의사소통을 안 하는 경우라면 먼저 요구하기를 통해서 의사소통 개념부터 좀 만들어주세요.
음,
화자, 청자. 그러니까 제가 화자고 청자면은 마이쮸 줘 이러면 주고, 사과 줘 주고, 네, 이런 걸 먼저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음, 음,
네, 이렇게 의사소통을 해본 적이 없는 아이라면요, 먼저 요구하기 먼저 알려주세요. 이렇게 마이쮸 줘.
카라멜 줘. 네, 이렇게 해서 상대방한테 내가 뭘 달라고 말을 하면 주는구나라는 거를 먼저 하세요. 그거까지 되면은 그 다음에 질문을 이끌어주는 거예요.
음,
네네.
그럼 그게 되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아, 네. 이렇게 뭐 줘, 뭐 줘, 잘 될 경우에 질문, 어떻게 궁금한 게 생기냐는 거죠.
네,
네. 보세요. 이름 말해서 받기가 잘 돼요. 근데 엄마가 뭘 쥐고 있어요, 지금.
네.
예, 예, 엄마. 근데 우리 엄마는 이름을 말해야 줘요. 이 루틴이 돼 있는 거예요.
음, 음.
이름 말 안 하면 안 줘요, 우리 엄마. 애가 그걸 알아요. 그래가지고
마이쮸!
말주 아니야.
마이쮸!
말주 아니야.
초콜릿!
초코 아니야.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럼 뭐야라고 하게 알려줘야 되잖아요.
음,
그거를 또 옆에서 <laughs> 아빠가 도와주셔야 돼요.
아,
옆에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아이 귀에 대고 뭐야? 이렇게 살짝 알려주면 아이가 그걸 듣고
뭐야?
비틀즈.
비틀즈 줘!
네, 이렇게
초콜릿!
초콜릿 아니야.
마이쮸!
말주 아니야. 그럼 아빠가 또 옆에다가 대고 귓속말로 뭐야?
뭐야?
초코젤리!
초코젤리 줘!
이런 식으로 질문하게. 그 의도 생겼죠? 이거 이름 알아요. 엄마가 주니까 알고 싶죠?
음,
지금 궁금해졌잖아요. 네, 네,
그렇네요. 그런데 선생님, 그냥 줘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아, 이름을 모를 때 해보세요.
네, 줘?
해보세요. 아, 이렇게 좋아하면 줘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럴 때는요, 저는요, 다시 해보세요.
줘?
아무거나 줘요. <laughs>
굉장히 분노하겠네요, 정말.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그 전에 요구하기를 할 때 이름을 말 안 하고 그냥 처음에는 줘 하면 다 주겠지만은 나중에는 이어 조합으로 두 단어 조합으로 뭐 줘, 뭐 줘 해서 이름 말하기 해야지 주는 그 루틴을 하셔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줘 하면은 내가 원하는 게 아닌 걸 줄 수도 있다라는 거를 알려줘야 돼요.
음,
그 다음에 요구를 하시는 거예요.
네,
예. 그리고 아까 아이가 짜증을 낼 수도 있다고?
네,
네, 그렇죠. 안 주면은 막 뒤로 넘어간 아이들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거 다 그냥 포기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은요, 궁금한 게 생겼다 싶을 때 즉시 알려주셔야 돼요. 아이가 줘 했는데 막 딴 거 줘요.
네,
예. 그러면은 짜증나잖아요.
네.
예, 우리 아이 성향을 잘 알고 있다면은 이 아이가 줘 하기 전에 궁금하겠다 싶을 때 보자마자 아빠가 바로 뭐야를 해주셔야 돼요. 예, 딱 내밀자마자 아빠가 뭐야를 알려줘가지고 뭐야 바로, 예, 줘 하기 전에 뭐야가 나오기 전에 재빨리, 예, 초코젤리 이렇게.
음, 뭐야? 아, 음, 굉장히 빨리빨리 타이밍 맞게 협업을 해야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보조자, 아빠, 이모 이런 분들이 역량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
예, 예.
음.
그래서 그 치료실에서도, 예, 센터에서도 선생님하고 엄마하고 같이 이렇게 보조를 맞춰서 하시면 좋아요.
네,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도 조금 더 인지가 발달한 경우에 좀 큰 애들이나, 네, 그런 경우에 질문을 도통 안 하면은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 자, 엄마랑 이런 활동을 하는 루틴이 형성돼 있다면, 네, 이렇게 엄마가 아이가 시키면 색칠을 하는 거야. 자, 너가 이거 엄마한테 시켜.
음,
색칠하라고 시켜. 엄마가 색칠할 거야. 너가 시켜. 네, 이러고 아이가 이 이름을 말하는 거예요.
비행기 색칠해,
네.
배 색칠해, 어, 택시 색칠해,
택시 아니야.
붕붕이 색칠해.
붕붕이 아니야. 자, 그러면 이때 이 아이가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도대체 뭐지?
그쵸, 궁금하죠? 아, 이거 빨리 다 해야지 엄마 간식 주는데? 빨리 다 해야지 이거 끝나는데? 의도가 생겼죠?
네.
이거 알고 싶은 의도가 생겼어요. 그때, 자, 우리가 아까 글자, 뭐야, 단서, 글자를 제공하거나 옆에서 누가 뭐야라고 말을 해주거나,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음, 음,
근데 이 경우에는 지금 인지 발달이 어느 정도 돼 있고, 색칠해 하면 색칠해 이 정도의 의사소통이 된다면 엄마가 알려줘도 돼요. 그냥 뭐야 이렇게 엄마가 직접 알려줘도 돼요.
음,
이 정도면은. 예, 예.
음.
그래서 뭐야
뭐야?
경찰차.
경찰차 색칠해.
네.
집게차?
집게차 아니야.
로더?
로드 아니야. 뭐.
뭐야?
포크레인.
포크레인 색칠해.
이렇게 해서 이름을 알아내서 아 끝났다.
음,
네, 아, 이름을 알고 싶어 하겠죠. 네, 이런 방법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또 뭐 있을까요?
또 궁금한 거 만들기요. <laughs> 네, 보세요. 사물의 이름을 아는 것만 지금 두 개 했잖아요. 네, 질문할 의도가 없는데 사물의 위치가 궁금하지 않을까요?
네. 궁금하죠?
네. 자, 내가 좋아하는 거 엄마가 숨겨놔. 궁금하죠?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 이거는요, 세트로 되어 있는 장난감, 아이가 좋아하는 세트에 하나가 없어졌을 때.
그러면 요즘 애들 뽀로로 보면 멤버가 한 명이라도 없어지면 다들 좀 당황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네. 내가 루틴으로 항상 가지고 노는 거에 세트가 없어졌을 때, 네, 이렇게 포비, 패티, 루피,
포비, 패티, 루피,
크롱.
크롱.
자, 누가 없어요?
어? 뽀로로가 없어요.
그쵸?
어?
어디 있는지 궁금하겠죠?
네.
네. 근데 원래 뭐라고 말해야 돼요, 엄마한테?
뽀로로! 뽀로로! 뽀로로!
네. 뽀로로 어디 있어? 이러면 엄마가 거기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어디 있어를 써본 적이 없어요. 네. 그냥 어떻게 해요? 보통 이런 경우는.
뽀로로!
뽀로로, 뽀로로 줘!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럼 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질문이 안 나오죠. 줘 하면 주니까. 그럼 이거 질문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죠?
네. 이때는 아빠가 역시 도움을 줘야 돼요.
아빠가 없으면 안 되겠네요.
제가 자꾸 이거 엄마하고만 예시를 드는데 아빠가 하시고 엄마가 <laughs> 보조 잘 하셔도 되거든요. 누구든지 이모도 좋고 할머니도 괜찮으니까 그냥 제가 편하게 그냥 엄마 아빠로 정했어요. 네. 그래서 아빠가 평소에 많이 질문을 하셔야 돼요. 자, 아이가 이거 없어졌어요. 궁금해 할 것 같은 순간에 아빠가
뽀로로 어딨어?
네, 이렇게 귓속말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아빠가 엄마한테 직접
뽀로로 어딨어?
저기! 이때 뽀로로 어디 있어 할 때 주면 안 돼요. 어디 있어는 질문이기 때문에 꼭 위치만 알려주셔야 돼요. 여기! 저기! 이렇게.
아,
아, 그럼 주는 거랑 다르네? 그죠?
네.
요구하기랑 다르네? 알려주는 거구나. 그럼 자기가 가서 가져오죠?
음, 음,
네. 그리고 저 숫자나 알파벳을 잘 활용하거든요.
음.
네. 어떻게 할까요?
그러게요. 어떻게 활용할 수 있나요?
자, 아이가 이런 거 순서대로 놓기 좋아하는 아이라면요. 자, 0 놓고 1 놓고 하는 동안에 자, 2를 숨겨요. 네, 제가 살짝 가서 2를 소매나 이런 데 숨기거든요.
음, 굉장히 약을 잘 올리시네요. <laughs>
아니요, 아이를 봐서 해야죠. <laughs> 그래서 이 아이가 두리번 두리번 한다는 거는 어딨지라는 의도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자기 혼자서만 생각하지 이렇게 의사소통을 하려고 하진 않잖아요.
음,
네, 그러다가 혼자 짜증을 내잖아요.
그렇죠?
소통을 안 하고.
네.
근데 그때 일을 찾을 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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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혼자만 하겠죠?
음,
혼자만 하고 있을 때 아빠가 <laughs>
아빠가, <laughs> 아빠가,
이 어딨어? <laughs> 아, 하세요.
이 어딨어?
그러면 아까 숨겼던 엄마가 여기! 하고 꺼내 보여주는 거. 네, 네. 이때 꼭 이 어딨어랑 이 저는 분리가 돼야 돼요.
네.
다른 거라는 거.
음.
네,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어딨어 어딨어 찾아요. 네. 이렇게 오늘 제가 유형을 여러 가지 아이들마다 질문을 이끌어줄 수 있는 방법들을 말씀드렸어요.
네, 오늘 정말 유용한 시간이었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네, 오늘 먼 곳까지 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근데 선생님은 좋아요랑 구독하기 안 누르세요? 그 눌러달라는 얘기 항상 어디다 다 하던데?
네, 알아서 <laughs> 눌러주시겠죠?
<laughs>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